안녕하세요. 개미연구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주 제가 열심히 돌아다녔죠. 여기저기서 신여왕 개미를 많이 채집했는데요. 그렇게 채집한 신여왕 개미들을 실험관 사육장으로 옮겨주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같이 재밌게 보실까요? 우선 오늘 잡아온 그리고 깜짝 손님, 바로 불독 여왕 신개미입니다. 이 불독 여왕 신개미부터 세팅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아직도 조금 의아해요. 이 신여왕 개미가 원래 경계가 가장 많고 아주 공격적인 모습을 보통 보이는데요. 어떤 일인지 이 신여왕 개미는 조금 비실비실하고 조금 건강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신여왕 개미 세팅을 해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이 가지형 실험관에는 석고가 묻혀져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는 석고 때문에 미끄럽지 않고요. 그리고 모래와 실험관을 막아주는 석고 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을 투입하면 모래가 수분을 잘 간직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석고를 통해 수분이 이 시험관 전체적으로 전달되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고요. 석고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 장단점이 분명해요. 단점은 석고 때문에 수분이 빨리 증발돼요. 하지만 이 가지형 실험관을 사용하시면 물을 추가적으로 계속 언제든지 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분이 금방 증발되더라도 관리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불독 여왕개미는 유리벽도 아주 잘 타요. 하지만 현재 키우고 있는 불독 여왕개미 군체가 이 형태의 실험관에서 아주 성공적으로 지금 성장 중에 있기 때문에 비슷한 형태로 세팅을 해줘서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실험관을 세팅해 준 다음에 보관할 때는 알루미늄 포일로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그럼 불독개미 실험관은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혹시 이 녀석이 건강 상태가 뭘 못 먹어서일지 모르니까 이렇게 꿀을 조금 한 방울 그냥 딱 찍어 주시면 돼요. 많이 주실 필요 없거든요. 이렇게 꿀을 은박지에 조금 넣어서 안에 넣어 두겠습니다. 이 녀석이 배가 고팠으면은 금방 와서 먹을 거예요. 지금 안 먹더라도 보관하고 있으면 다음날 보면 보통 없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은박지를 넣어주고 불독개미는 한켠에 잘 보관해 놓을게요. 앞으로 세팅해야 될 실험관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관은 알리에서 구입한 가지형 시험관이고요. 먼저 세팅한 실험관에 비해 되게 얇아요. 불독개미는 구경이 3cm, 아주 큰 실험관에 세팅을 해줬고요. 그리고 지금 이 가지형 실험관에는 왕개미 종류로 추정되는 신여왕을 여기에 넣어줄 거예요. 지금 주사기를 사용해서 모래에 수분을 공급해 주는데요. 이 주사기에 달린 바늘은 실제 사용할 수 없는 안전한 끝이 뭉퉁한 그런 바늘이 꼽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추가할 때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채집했는데요. 이 개미는 나무에서 오늘 채집된 새로운 종류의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신여왕 개미예요. 여러 마리 채집을 했으니까 단수로도 그리고 복수로도 이렇게 세팅을 따로 해놓고 관찰을 해볼게요. 그중 한 마리는 어찌된 일인지 더듬이 한쪽이 조금 데미지를 입었는데 어떻게 잘 견뎌낼지 한번 성장 과정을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이렇게 일반 실험관을 사용해서 한 실험관에는 한 마리, 그리고 다른 한편에는 두 마리 이렇게 따로 세팅을 해줄게요. 벌써 세 가지 다른 종류의 신여왕을 채집을 해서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녹색머리 개미도 있고, 그리고 다른 종류의 왕개미인지 가시개미인지 또 다른 종류의 신여왕개미도 있어요. 총 5종류, 6종류 정도의 신여왕개미를 오늘 채집한 것 같고요. 이번 주에 채집한 것 같고요. 제가 페이스북 그룹이랑 다른 현지 친구들에게 어떤 종류의 개미들인지 알게 되는 대로 다음 영상에서 채집한 확대 영상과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도 지금 신여왕개미 최근 채집하셨다면, 이렇게 세팅을 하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신여왕 개미를 채집하지 못하셨다면 개미 커뮤니티 카페라든지 단톡방 등 요즘 정보가 많잖아요. 꼭 좋은 정보 얻으셔서 신여왕 개미 채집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돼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